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접지를 일 년간 열심히 하면요, 암세포가 맥을 못 쳐요.
말도 안 돼. 일 년 했대요.
그렇게 열심히 안 하고 그냥 시간
그래서 내가 그랬거든요. 그때는 일 년 동안 열심히 했대요. 근데 아니, 뭐 본인님 말로 들은 게 아니니까 내가 아 그래요?
본인이, 본인이 몸이 아픈데 열심히 했단 그런, 정말 산에서 살아야 돼요.
이러고 알아.
암 걸린 사람은요, 도시락 싸갖고 산에서 일곱 시간씩 하면요, 빠르면 삼 개월, 늦으면 육 개월이 뭐 효과 본대요. 직접 걸린 사람한테 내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야 진짜, 야 이렇게 그렇게 뭐 뼈로 전이되고 거의 뭐 이 개월, 삼 개월밖에 못 삽니다 하는 사람들이 죽기 전에 그냥, 그냥 어떻게 보면 그 시간 정도는 탈 수 있잖아요.
근데 저기 맨발 걷기 효과가 최고인 것 같아요.
뭐 걸어야 돼. <gasps> 여기 황토길 짱이구나.
거기는 그냥 옆에 별도로 만들어 놨어요. 네.
우와 너무 좋다. 그죠?
네.
우와 이게, 이게 어제 아래에 무슨 황토길 만나기 개, 이 뭐 여기 황토길 여기구나. 난 다른 뭐, 뭐 마이크 잡고만 그거만 봤지.
거기, 거기 되게 사람들이 많이 간대.
와 대박.
전국에 암 걸린 사람들이 엄청 많이 간대요, 거기.
아, 계족산. 근데 왜 대전 여기 산이 좋은가 봐요? 완만한가 봐요?
네, 네, 예, 예.
왜 여기다 이렇게 많이 투자했지?
거기가 해발 사백인데 삼백 미터 선에 그렇게 십사 킬로미터를 만들어 놨대요.
그럼 사람들 여기도 이사 갈 수도 있겠다.
그래서 도시락 싸갖고 거기에 암 치료하러 가는 사람이 많다는데요.
아하. 담도암 걸린 사람이 여기 걸어서 낫네. 완치 후 재발 담도암 극복기.
근데, 근데 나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암이 더 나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루에 일곱 시간씩 맨발 걷기를 막 빡세게 하면 자기 자신과 싸움이잖아요, 결국은.
음,
그걸 견뎌서 했다는 것은 그만큼 몸이 좋아졌으니까 한 거죠.
음, 이분은 담도암 완치 판정을 받고 육 개월 후에 재발이 됐는데, 음, 음, 황토길을, 개, 계족산 황토길을 추천받고 오십 일 조금 넘었는데, 아, 한 달 살이를 여기서 했구나. 아, 한 달 살이를 하려고 하는구나. 그런데 시행하기 전에 아, 네, 내가 요즘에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여기 그때 팔십 대 어머니 여기 앉으셔서 가려움증 많다 그러셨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내가 가려움증도 스트레스거든요.
맞아요.
그냥 뭐 이마가 가려운 거예요. 근데 이제 아이가 이제 사춘기 들어가면서 저는 이제 오십 대 중반 되니까 갱년기 오면서 어
<laughs>
이게 진짜 이게 어 이게 갱년기인가? 뭐 짜증도 막 나고.
아, 그러면 갱년기 맞는 것 같은데요.
이제 그 저 다른 사람들은 뭐 사십 대 후반에 초반에 막 이런다 그러잖아요.
나, 네네. 네네.
그래서 내가 아 이게 갱년기 같다.
네네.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어머 가려움증이 시작되기 시작하는데 이제 침 맞으러도 가고 가니까 다 이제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머 내가 가려움증이 생길 정도로 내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건가?
음,
어머 뭐지? 이랬는데 이제 지금 이제 없어졌는데 그러면서 장기침이 났는데 어머니도 장기침 나고 그랬다 그러셨잖아요. 내 증세인 것 같아요.
네네네네. 아,
그래서 알고 있는데 제가 그럼 이제 없던 비염이 생기더라고요. 면역도 떨어지고 했나 봐요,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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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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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제 나이 먹다 보면 자연스러운 거겠죠. 그래서 저한테도 온 거겠죠. 근데 없던 비염을 처음 느껴봐서 어머 비염 환자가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구나.
음,
진짜 코를 풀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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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길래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어요.
음, 음.
한 번도. 근데 그럼 그거를 알면서 그냥 뭐 그 생각 안 하고 좋다 그래서 지금 산을 이렇게 맨발로 지금 이십 이렇게 하던데 어느 순간에
비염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이 찾아온 비염이 없어지고
그러면 이거 효과 아니에요? 맨발 걷기?
아 그러니까 이제 가, 그때 감기 증세 살짝 있었는데 아무리 살짝 있어도 그렇게 코가 그렇게 막혀서 내가 헤맨 적이 없었거든요.
음, 음, 음,
진짜 나서 비염 환자들이 코 화장지를 많이 쓴다는 이유를 어, 어머 코가 풀어도 풀어도 나오는 거예요. 어머 이게 비염이구나. 근데 어느 순간 이게 없어지면서 그 다음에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이게 마른 기침, 장기침 같은 게
음, 기관지 쪽인가, 그러면?
아니요. 이게 이제 계속 두 달 동안 계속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어제 이제 어머니 유튜브를 보고 가려움증이 있으면서 잦은 김, 장기침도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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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알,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이거 걷고 그 두 달 동안 장기침이 지금 없어졌어.
네. 사, 사, 그럼 효과는 같은데요?
비염도 조금 비염에 뭐, 뭐 이제 올라가랬던 게 이제 뻥 뚫린 것 같고 장기침이 없어졌어.
저분이 기관지, 뭐, 비염, 뭐, 다 효과 보신 분 아니에요.
아, 우리 어머니 또 올라오시네?
어, 올라오시는 분이.
그리고, 그리고 가려움도 살짝 이제 줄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효과네요, 그럼요. 맨발 걷기. 없어졌어요? 아, 줄었어요? 그러면 맨발 걷기 효과네, 보니까. 그죠? 그거 효과, 비염 치료됐다는 분도 많아요, 엄청.
없던 비염이 조금 이제 살짝 왔는데, 어, 그래서 비염이 힘든 게, 아, 이게 코가 계속 막히는 거구나.
뭔가 몸에 아예 떨어지면 그런 게 오는 거죠.
이제 면역이 떨어지고 나이 먹으니까, 예, 이제 오는 거죠, 저도.
예, 그러니까 오는 건데 지금 이제 길을, 음, 아, 아,
가려움증도 있어요, 제가. 생긴 거예요. 근데 요즘 없어지면서 그 장기침이 지금 없어진 거예요.
음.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그리고 또 어떤 여자분이 얘기하는데 피부가 좋아진대요. 피부. 피부가 좋아지고 또 젊어진다 하던데요.
피부도, 피부도 제가 요즘 팩 같은 걸 이제 거의 안 하는데 나빠지진 않아요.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항상 지나치면 안 되고 여기를 거쳐서 가야 돼요. 요게 기본이에요. 아까 보니까 허-, 여-, 안 보시고 여기 혼자 보셨으니 꼭 하셔야 됩니다.
야, 이 땅하고, 이 땅하고 황토하고 너무 달라.
언니 여기.
거긴 아주 진짜 신비의 땅이야.
벗어볼까? 자기도 벗어봐.
응, 벗어봐. 벗어볼까? 드디어 벗으시, 벗으신다.
벗었어. 내가 원하는 대로 벗었어.
<laughs> 입문하셨어, 이제.
<laughs> 근데 며칠 전에 벗으세요 했다가 저 혼났어요.
<laughs>
그래서 절대로 이제 그 얘기 안 하기로 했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황토가 확실히 발이 덜 시렵다. 확실히 안 시렵다.
그 옆에 서세요. 그 옆에.
아니, 그러니까 이 황토가 이렇게만 돼도 와, 너무 다르다. 야, 어떻게?
여기 오세요, 저기.
아니, 괜찮아요?
예, 전, 저는 여기서 받아 됩니다.
<laughs> 저 비켜주시는 거예요?
예, 바다 길을.
감사합니다. 야, 진짜 저기하고 다르.
네.
아, 근데 우리 어머니 너무 대단해. 볼 때마다 대단한 것 같아요.
아니, 팔십 세 되시고 저렇게 빚을 할 정도 되면 건강한 거예요, 엄청.
내가 지금 빚이라니까 여기가 치료가 오는데 저 어머니 아구가 아프시면서도 하시네.
네. 그럼요.
아우, 대단한 어머니셔. 말씀하시는 것도 힘이 넘치셔.
힘이 넘치고, 아마 팔십, 팔십요.
저분 연세 얼마시라고요? 네? 팔십.
팔십.
팔십. 대단하시죠? 어. 저거 많이
팔십인데 두 시간 동안 이거 쓰시는 거예요, 낙엽을.
하루 다섯 시간.
아, 진짜요?
다섯 시간. 어머니 다섯 시간 쓰시네. 두 시간 쓸었다가 다시는 올라오시나 봐.
음.
아, 근데 저 어머니 너무 대단하셔.
음,
창조의 대상. 이제 조만간에 십오에 나오실 것 같아.
제가
연세가 또 적으신 것도 아니고.
팔십이면요, 그냥 잘 걷지도 못할 사람들이 많아요. 팔십이면.
그리고 정신세계가
네.
아주 젊은 사람 못지 않으셔.
음, 저 풀리는 거니까.
저분도 몸이 안 좋았는데 좋아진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기관지, 식도염, 뭐, 기타 등등 모든 데가 안 좋아졌는데 저거 해갖고 효과를 보셔갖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드니까 이제 이 쓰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하겠어요? 누가 시켜서 하겠어요? 본인이 좋아야 하는 거죠.
누가 쓸지 말란다고 안 쓰나?
그러니까.
<laughs> 그러셔 지금.
아, 진짜 이십이 일이에요? 저도 이십이 일인데 정확.
아, 기록지를 쓰다 보니까 일주일 딱 빼먹었어.
네.
그리고 이십이 일이야.
아, 아, 나도 이십이 일 딱 되더라고.
쓰니까 또 재밌네요. 오늘 암상에서 얼마.
음.
오늘 누구 만나서 또 뭐
그건 별로 안 좋던데.
음.
이런까지 일지 쓰니까 재밌어.
아, 그거 나중에 저거 하세요. 책 내세요, 책. <laughs>
아니, 책 낼 건 아니고 메모지, 메모.
음, 책 내세요, 책.
재밌네. 그래야지 이게 좀 의미가 더 하고 싶은 의욕이 생기는 것 같아. 딱 보고 어, 좀
음. 아, 그날 힘들었구나, 뭐, 발이 끊어질 등 정도로 힘들었구나, 그런 기록을 남겨놓으면
응, 어. 그니까요. 그래야 돼.
사례집이 되는 거죠, 사례집.
근데 나쁘지는 않아. 알게 모르게 은근히 뭔가 좋은 것 같아.
나쁘지 않죠.
확실히. 어, 그래서 그 잔기침이 나는 이제 어, 좀 확 거의 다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아버님이 종아리 통증이 사라졌다는 거는 맨발 효과예요.
맨발이에요. 맞아.
그건 백 퍼센트예요.
맞아요. 병원도 안 가셨는데.
그건, 그러니까 그게 날,
근데 어, 아버님이 하루아침에 땡긴 게 아니라 계속 땡기셨던 것 같은데 보니까. 그러니까 없어졌다 그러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또 이게 잘 느끼시는 분이 있고 예민해가지고
응.
늦게 오는 사람도 있어.
잘 옆에서, 아, 옆에서 그 이렇게 같이 다니면서 친한 사람들이 이렇게 알잖아요.
네네. 네네네.
봐줘야지 아는 사람이 있고 이래요. 그죠?
맞아, 맞아.
얘기해주면 아, 그, 그렇구나 이러고.
이번에 더딘 사람 드, 많지.
더딘 사람은 체질이 틀리니까 좀 늦게 들어오고 또 빨리 운동도 시켜도 사람마다 다 운동신경이 틀리잖아요.
많아요. 응, 응. 샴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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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빨리.
음. 이 무릎 새큰거리는 게 사실 살짝 오긴 오는데 뭔가 좀 아닌 것 같아.
네.
없어진 것 같아.
아, 진짜요?
<laughs> 이제 왜 병원에 갈 것도 아니고 많이 아픈 것도 아니고 나만 살짝살짝 느끼는 왜 그 나이 먹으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는 그 부분들 있잖아요, 누구나.
아, 음, 음, 네네네. 그게 사라졌어요?
어, 그런 것 같아.
그럼 무릎 관절 쪽이, 아, 예.
그 새큰한 게 없어진 것 같아, 느낌이.
그러면 그거, 이거, 걷기 효과인데요, 그거.
이것도 다 염증이거든요.
예, 예, 염증이죠.
그런 것 같다. <laughs>
모든 암도 염증 제거거든요, 결국은. 암, 암, 암세포가.
아, 정말.
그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보니까.
음, 그러네요.
머리 가려운 것도 <laughs> 없어지고, 이마 가려운 거 없어졌지, 장기침 없어졌지, 무릎 시큰거린 거 없어졌지, 비염 없어졌지.
어, 이렇게 이마 가려운 거 없고 장기침, 장기침 없어졌어. 비염도 조금 불어왔다 확 뚫렸고. 하여튼 나쁘진 않아요.
효, 돈, 돈 버셨다 그러면 병원비 또 버리시네.
그리고, 그리고 제가 여기 이제 오기 전에는 건강식품으로 때려 붓거든요, 몸을.
네. 음, 그거 안 좋아요. 음.
그런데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음. 건강식품도요, 안 좋은 게 많아요. 그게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음. 건강식품을 이제 끊은 지 벌써 한 이 년 되는데 먹으면 안 돼요.
그게 좋지 않은 게 많대요.
우리 몸에 효소를 다 얘네들이 끌어다가 일을 해요.
예. 네네.
뒤늦게 알았어요. 저도 천연을 많이 먹었어요.
음, 음,
근데 우리 몸이 효소가 없으면 죽는다 그러더라고요.
음, 네네.
근데 그 효소를 다 끌어다 걔가 이 앞에서 일을 한다는 거야. 그 뒤에선 쌓여서 건강식품 먹고 완치되는 사람이 그래서 없다 그러잖아요.
아, 음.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딱 잠이 이게 정말 초저녁 일찍 자면은 네다섯 시간 자면 저는 깨거든요.
그러니까, 그, 네.
근데 정말 맨발 걷기 하고는 잠은 정말 어제도 잘 자고 그저께도 잘 자고 깼죠.
중간에 안 깼어요, 진짜? 깼어요?
그래서 힘들었어요.
음. 아, 네.
왜냐면 또 금방 못 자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어제 그저께 두 시간 걷고 여덟 시부터 아침 이, 거의 일곱 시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잔 머리 털라고 처음이었어요.
어, 아, 이게 맨발 걷기 효과네, 그럼.
<laughs> 그리고 계속 걷고 이거를 이제 안 빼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생각해 보니까 맨발 걷고 한 날은 정말 잠을 새벽에 안 깨더라고요.
네네. 아, 아, 진짜?
어제도 안 깼어요. 예.
정말 대단한 효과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한 번 왜 의식적으로 어머 내가 지금 왜 계속 잠을 어머 계속 잠을 자지 이러면서 어, 지금 몇 시지?
<laughs>
한 시에 봤는데 이렇게 딱 깨는 순간 전 못 이루거든요. 근데 금방 잠든다.
음, 또 들었어요?
어, 어, 그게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gasps>
오늘만 그러나 이랬는데 계속이야, 계속.
이야, 진짜 그러니까 여기 안 올 수가 없네, 그죠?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아는 동생은 좀 이렇게, 이렇게 땀을 살을 확 예전에 한 십몇 킬로 확 뺀 적이 있어요.
음,
그 이후로 신경이 교란했는지 땀을 엄청나게 이렇게 뜨거운 거 먹거나 조그만 움직이면 땀이 비옷이 쏟아져요.
음, 네네네.
그래서 얘가 이제 내가 알려준 침도 맞으니까 언니 좀 괜찮다 그러는데 거기서도 뭐 그거는 당연히 얘기가 신경계 문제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자율신경계, 부교감신경. 근데 여기 산을 오르니까 바, 바, 맨발 걷기 하니까 확실히 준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땀이 줄었대.
아, 진짜?
침 안 맞아.
아,
걔도 걔도 악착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이게 맨발 걷기가 어떻게 보면 만병통치의 어떤 기능이 있는데 이거 안 그럴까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죽은 사람도 살릴 정도니까 만병통치가 맞죠.
예, 그러니까 의사들도 깜짝 놀란대요. 여기 이렇게 하고 병원에 가면 어떻게 그렇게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냐 깜짝 놀란대요.
음음음 음 만병통치.
그래서 의사들도 못 고치는 걸 고치는 게 이게 자연 치유잖아, 어떻게 보면요.
그러니까 박동창 회장님이 그러시잖아. 어, 엊그저께는 또 뭘 볼까? 아마도 사람이 영원히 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이러고 이제 나왔는데 아직까지 근데 사례자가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추후에 이러면서 알아보도록 이러면서 올리셨어.
근데, 음, 네. 근데 팔십오 세 할아버지 핵심 내용이 그거잖아. 재생이야, 재생.
<laughs>
그 얘기가 리셋. <laughs> 어, 그 얘기가 확 와닿더라고요.
아니 그리고 진짜 매일 이 컨디션은 몸이 처지진 않아요. 어 내가 지금 계속 귀 기울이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음.
그리고 지- 나는 전, 나 저는 또 정말 짜증이 덜 나는 것 같아요.
아, 짜증, 이게 기분 전환 어떤 콘티솔 그게 나오는 것 같고.
<laughs> 짜증이 덜 나. 예. 예. 코티솔이 그 저 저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 봐.
네. 예, 그러니까,
아 진짜 그거 저는 그래요. 아 요즘 막 갱년기 와 가지고 제가 나도 모르게 별것도 아니고 짜증내고 있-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며칠 동안 그런 게 없는 거야.
이렇게 어떤 여자분은 집에 가면 막 짜증이 난대요. 본인이 갱년기라서 짜증이 나는데 산에 오갖고 이걸 걸으면 모든 것이 싹 사라진대요.
아 짜증 나요. 날 때도 있어요. 음. 묘하게 그런 게 없는 거야.
그리고 또 집에 가면 또 생긴대. 근데 그게 많이 줄어들었대요.
음 줄어요.
예, 줄어들었대요.
그게 수치가 근데 자기도 모르게 본연 그러고 싶지 않은데 이게 호르몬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네. 나오죠. 그러니까.
아 그 영향이 있구나.
예, 그분도 그래서 산에 왔을 때는 모든 짜증이 사라지고 기분이 좋고, 그 다음에 집에 가갖고 또 뭐 이렇게 하려고 하면 짜, 짜증이 몰려오는데, 했, 예, 예, 그런데 그게 많이 줄어들었대.
그냥 영향이 있는 거. 음음음음음음. 그치. 뭐 애들 말 안 듣고 막 이러면.
그게 줄어들었대.
어 미안하다.
그래서 열심히 하세요. 그랬죠. <laughs> 열심히 할게요.
근데 그게 그게 별게 아닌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 일상생활 하루 놓고 봤을 때 엄청 큰 부분이거든요.
어, 그게 우울증 와갖고, 사람, 뭐야, 갱년기 우울증 와갖고, 뭐, 저렇게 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정말 중요하죠.
맞아요. 주부들이 힘들어요.
힘들죠. 애들은 커, 커지고 이제 엄마한테 막 달려들고 <laughs> 그렇게 하니까 쉽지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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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는 데서 스트레스 받지.
그러니까.
식구들과의 또 관계도 있지 뭐 이런 것들 뭐.
근데 사람이 살아가는데 사실 항상 좋은 일은 없잖아요. 나쁜 일, 좋은 일 계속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인데, 그런 걸 치유해 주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자연과 또 이 황토, 어, 맨발 걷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자연.
음.
이거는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잖아요. 우리가 어, 뭐 사람들은 감정이 있고 대가를 바라는 거 기대를 많이 하기 때문에 실망하고 하는데 이거는 뭐 그런 게 없잖아요.
맞아.
그냥 주잖아요. 우리한테.
맞아.
우리의 치유라는 걸 주잖아요. 치유.
아낌없이.
예, 아낌없이 치유를 주고 좋은 공기를 주고, 그러니까 우리의 노력과 열정, 간절함만 있으면 얼마든지 무한하게 받을 수 있잖아요.
맞아.
그죠?
맨발 걷기에서 이제 많이 바뀔 것 같아. 사람들 이제 모임도 맨, 산에서 만나는 거 아니야? 이제 다들 다 도시락 싸고 와서.
그 이제 어떤 분이 그러던데요. 어떤 분이 그러던데요. 댓글로 이제 병원 문 닫아야 되겠네 <laughs> 그러던데요.
그럴 거. 근데.